전현진 목사님께서 크고 비밀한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반갑습니다. 어, 사람의 생각과 길을 인도하시는 것보다 하나님의 생각과 길 인도하심이 더 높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여기 오는 과정이 참 이렇게 비바람이 몰아치고 저는 저 구파발에서 <laughs> 오느라고 상당히 좀 힘이 들었는데, 그러면서 집사람이 이렇게 같이 왔습니다만 그 오늘은 사람들이 많이 안 올 것 같다 그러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여기 잠깐 참석했는데 아마 이 숫자의 절반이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우리 장로님께서 몸 좀 불편해서 못 나와서 그런지 모르지만 하여튼 우리 생각과 달리 이렇게 많이 만장해서 기도회를 하게 된 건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
아, 기도 제목을 봤어요. 우리 예, 여기 보니까 우리 장로님 아마 우리 같은 동역자들이 위해서 기도하는 제목 같아요. 신의, 정의, 평화, 화평의 그 희락의 정치인 되게 하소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예배를 열납하시고 그러한 정치인 되고 또 우리 모든 백성들을 참 억울한 일 없이 어루만져주는 그런 정치인이 될 수 있는 제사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는 분이 영적인 예배 드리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린다 하면서 진정 영적 예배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영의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미국에서 한 삼십 년 가까이 지내다가 이제 주의 인도하심 따라 이제 은퇴를 한 지 한 칠 년, 이제 조국에 와서 뭔가 해야 할 일이 있는지 기도 중에 걸음걸음을 인도하시는 그분의 인도하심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저 구파발에 있는데 거기로 오는 동안은 차 속에서 김신조 얘기를 하면서 들이다 그분들이 김신조 때문에 우리가 이 뭐 군대 생활을 삼십육 개월 풀로 하고 또 육 개월 더 했다면서 죽일 놈 살릴 놈 그러더라고요. 근데 거기 구파발에 오니까 거기 있는 그 동료 목사님이 절로 김신조가 넘어왔다는 거예요. 아니 왜 자꾸 김신조 얘기가 내 앞에 나오는가? 그게 이제 저로서는 퀘스천이었습니다. 근데 생각나는 게 있어요. 제가 김신조 십사 대 전국중앙교회에서 초청을 했고, 서초동에서 목회할 때 김신조 전도사, 미국에 가서 서광장로교를 섬길 때는 김신조 내 목사를 제가 초청해서 예배를 드렸는데 집회를 가져본 기억이 있는데 왜 그분을 내가 모시게 된 거 한마디만 영적 인도함 때문에 얘기를 도입을 합니다. 그 어려운 상황 우리가 지면을 통해서나 역사를 통해서 많이 들었으니까 다 차치하고 제게 꽂힌 건 한마디. 절대 이게 실패할 수가 없는 작전인데 이거 어디서 뭔가 잘못됐다 하고 역추적해 가다가 바로 우씨 삼형제라는 사람들의 조우와 그걸 주의해야 되는데 살려는 얘기에서 멈추는 거예요. 근데 우씨 삼형제가 나무 아래 올라갔다가 아무래도 그들이 국군 복장을 했지만 이상하거든. 그 예비군 훈련 촉감 있지 않습니까? 그 신고를 하려고 내려오는데 그 계곡이기 때문에 어차피 그 계곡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올라갈 때는 어차피 올라가는 거니까 뭐 한 시간 정도 있으면은 청와대를 폭파해서 박정희 뭐라고 했던 거 아니에요, 김신조가. 근데 이제 또 왜 내려오냐 이거예요. 그래서 배운 대로 또 훈련 받은 대로 단검을 뽑아가지고 목에다 대고 너 왜 내려가냐 했더니 죽여라 이거예요. 여기 군사정권 밑에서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화전민하면서 북한에 누가 내려오기를 뭐 김일성인지 정리 장군 <laughs> 내려와서 자기들 살게 해줄 줄 알고 기다리는데 아마 보니까 거기서 온 것 같은데 이래 죽고 저래 죽고 나 죽여라 이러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 거기에 김신조가 넘어간 거예요. 그렇게 철두철미하게 훈련받았고 그 김일성이는 여가 뭐 이만한 게 났잖아요. 아마 고민을 많이 했나 봐요. 그 육이오 때 그냥 다부동 전선에서 속전속결을 끝내지 못한 게 천추의 한이가 됐는지. 근데 문제의 핵심은 그들이 그 나무하러 올라갔다가 엎드려 기도하는데 도저히 거기를 지나가려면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 어느 분 빨리 한번 찾아보실래요? 너희를 넘겨줄 때에 걱정하지 마라. 말하게 하시는 이는 너희 속에 성령이니라. 할렐루야. 나는 오늘 그 말을 붙잡고 말하게 하시는 이의 말을 하고 싶어서. 할렐루야. 그 말 성경 구절 한 절이 십팔 년 동안 육이오 이후에 십팔 년 동안 재침을 노렸던 김일성, 김정일 시대요. 그냥 한 큐에 무너지는 거예요. 성경 구절 한마디. 너희를 넘겨줄 때. 그래서 우리가 니들 왜 남하로 갔다 가냐 했더니 어제 우리가 못 살다가 모처럼 동네 잔치가 있어서 거 가서 좀 먹은 게 기름기를 먹어서 요울로 앉았다가 또 요쪽으로 돌아앉았다 요쪽으로 돌아 요쪽으로 돌아앉아서 먹은 게 배탈이 나고 삼형제가 똑같이 가서 먹고 똑같이 배탈이 나서 똑같이 나무하러 왔다 똑같이 내려가는 거라고. 요 말 한마디에 신고가 들어가게 되고 김신조가 거기에 넘어가서 자기 신분을 밝히면서 곧 청와대가 폭파가 되면서 끝날 거니까 조금만 기다리라고. 그게 제가 김신조 사건에서 받은, 자기는 공산주의 치하에 살아봤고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살았고 지금은 천국의 삶을 산다. 할렐루야.
아멘.
그 간증을 전합니다. 두 번째 생각하고 싶은 건 오늘 이 기도회를 인도하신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성령님께서 이겼고 기도할 때 할렐루야.
아멘. 아멘.
기도 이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는 일이 없는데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아멘.
아마 이건 김신조 공비 얘기가 아니고 우리 장로님에게 기도하게 하신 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멘.
앞으로 다시 하나님께서 들어 쓰실 때는 신의와 정의와 평화와 희락의 정치인들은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선지자들은 일 절에 보면 언제나 요즘 선지자 얘기가 우리 한국을 좀 시끄럽게도 합니다만은 사회적으로 언제나 the word of Lord come to me, the word, the spirit of the Lord come to me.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사. 할렐루야.
아멘.
그 임한 영의 이야기와 말씀을 전하는 자가 선지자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기의 어떤 욕망 속에서 내다보는 얘기들이 아니라 오늘 이 절에 보면은 이 모든 역사는 요한 사도는 말씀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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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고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정의하면서 반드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서 성취하시는 여호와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내가 하는 줄 알지만 사실은 그분에게 쓰임받는다는 사실을 깊게 신비의 세계에서 앞으로 남은 생에는 그렇게 살아드릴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분이 내게 부르짖어라, call to me. 내가 I, 그러면 내가 I'll answer you, I'll tell you, I show you. 그건 없습니다만은 내가 보여주고 들려주고 알려주고 <laughs> 하겠다는 거. 부르짖으면 그게 Great and unsearchable things you do not know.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이 기도에서 늘 기도할 때마다 그분의 심오한 크고 우리들이 평상시에 알지 못했던 그런 하늘의 비밀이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공급되어지는 이 기도회가 되기를, 이어지는 기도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사야 선지는 그, 어, 자기의 그, 응? 하나님의 영이 임해가지고 그의 고백 중에 하나가 나는 무너진 데를 참 수보하는 자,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고 자기 신앙 고백을 했어요. 저는 그 성경 구절을 대하다가 무너진 곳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주변에 무너진 곳이 대한민국의 지금 민주주의가 무너졌다고 아우성 아닙니까? 근데 이 성경 속에 무너진 걸 보니까 한국의 예루살렘성, 어디 <laughs> 한국의 예루살렘성, 그 평양을 누군가 하여튼 한국의 예루살렘성이라고 했는데 그가 무너져갖고 거기에 그 장대한 교회 자리에다가 아방궁을 져가지고 누구누구가 누워있잖아요. 이것을 다시 수호하는 자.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보면 솔로몬 성전이 오마르 성전으로 아직도 그것도 무너져 있어요. 그런데 저 하늘, 한국의 예루살렘, 평양성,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새하늘과 새 땅에 새 예루살렘에 우리들이 영원히 거할 처소도 아직 마음속에 다 건축이 미완성인지 모르겠어요. 오늘 완성 인가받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무너지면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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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진단 말이에요. 오늘 크고 비밀한 일을 위해서 그걸 깨달으면 깨달은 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보여주고 들려주고 알려준다고 해서 그걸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알면 목숨 바쳐서 바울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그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는 일사각오를 했잖아요. 그렇게 한 사람들만이 역사를 새롭게 창조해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무너진데 이사야 선지는 그랬어요. 근데 그 예레미야 선지는 그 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참 그 나의 길과 하나님의 길이 다르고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달라서 나의 생각보다 길보다 하나님은 더 높으시다. 더 높으시다. 더 높으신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길이 여러분의 시온의 대로의 길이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아멘.
나의 길이 아니라. 그래서 그분의 생각, 그 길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장래에 대한 소망을 주는 것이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 민족의 장래의 소망은 무엇이겠어요? 저 어느 쪽에서 얘기하는 그 연방제가 아니라 정말로 이제 대한민국을 중심으로 해서 저 아프리카도 우리나라의 영역 안에서 살기를 원하잖아요. 저 몽골이야, 뭐 일대 저 만주 벌판 다 연방도 이렇게 연방이 가야지 무슨 고려 연방제 해가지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샤인 폴리시는 실패했지 않습니까? 뭐 이솜 얘기에 뭐 바람 분다, 뭐 추우니까 뭐 더우고 이런다는데 우리는 새로운 그런 영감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는 그런 선샤인 폴리시는 실패했는지 모르지만 우리는 spiritual shine policy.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그 영광 찬란해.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이제 영적인 spiritual, 대한민국에 얼마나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고 기도 많이 하고 했습니까? 이것이 경제적인 부를 이루니까 타락일로로 가가지고 지금 목회자들부터 대어각성하고 회개해야 돼요. 저 북녘대가 가면 뭐 동네가 따로 있다는 얘기를 듣고 부끄럽게 짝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 거 다 훈련 받아가지고 안수를 받아야 되는데 그냥 안수 받아가지고 대충대충 넘어가다 보니까 이 질, 질들이 약화돼가지고 한번 사선을 넘고 결단을 하고 그분과 생사를 가르고 나서 이 길을 가야 가는 거지 그냥 가는 길이 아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다 욕보이고 그런 것 같아요. 에스겔, 예레미야, 다니엘의 그들이 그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잠깐 세 대선지자들의 이야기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의 현장화 속에서 저는 이 말씀 속에 삼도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십자가의 도가 우리 크리스찬들 그래도 십 년에 왕년에 그 중고등학교 시절에 뭐 산속에 가서 십 년 뭐 강가에 가서 가고 도통했다고 한대요. 우리는 삼십 년 오십 년 신앙생활을 해가지고 도통하지를 못해가지고요 헤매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도는 최소한도 십자가의 도는 통해야 될 것 같아요. 할렐루야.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자에게는 멸망받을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It is power of God, 하나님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었다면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합력지도.
아멘.
마지막에는 인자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모든 사람을 위해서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라는 이 섬김의 도를 우리는 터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의 도를 기본으로 해서 모든 일을 상대방이 하는 건 아니고 내가 하는 건 이런 흑백 논리가 아니라 그걸 다 품을 수 있는, 어떤 사람이 대한민국 태극기를 보고 반을 딱 잘라서 빨갛고 파라니까 이 반쪽이 났다 그러는데, 어차피 원하는 선, 원치 않는 악이 여기 공존하잖아요. 뭐 이제 선악과가 저 에덴 동산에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의 삶 속에도 아직도 이 속에 자세히 뒤다봐요. 현미경으로 뒤다보던 성경을 비춰서 뒤다보던 원하는 선은 행치 않고 원치 않는 악을 행하는 나, 오라나는 곤고한 사람이라는 여기에서 우리는 승리하여야 될 줄로 믿는 겁니다.
아멘.
근데 그런 흑백 논리의 가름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한 자 태극기가 그랬었는데 그 후에 원이 하나 있잖아요. 불도에서는 원불교 얘기하면서 그걸 무시무조 얘기하는데 우리는 알파와 오메가지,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 뭐 끝도 시작도 없이 그 아득한 옛날이요, 그런 얘기 안 했지 않습니까? 우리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아멘.
요즘 북한이 계속 미스를 날려요. 우리 현장을 좀 내가 점검을 하는 거예요. 우리 중고등학교 시절에는요, 영변의 약산 누가 한번 시 한번 읽어보래요. <laughs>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길에 뿌려들어 가시는 걸음걸음 뿌린 그 꽃 사뿐히 주려받고 가시옵소서. 근데 그 약, 영변의 약산이 핵산으로 바뀐 거 아십니까? 아, 그냥 핵산을 만났는데 우리는 저 소록도에 가면요, 저주에, 성경에서도 문리병은 저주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 소록, 소록도를 무슨 이렇게 치료가 아니라 그 고름 박힌 걸 손양원 목사님이 입으로 혀로 빨았던, 그래 거기에 손양원 목사님이 그 이름하여 공장이 사랑의 원자탄 공장 아닙니까? 할렐루야.
아멘.
여담 걷지만 언중이 유골이라. 뜻 있는 얘기 아니겠어요? 우리는 지금은 저들 계속 미스를 날리는데 우리는 인권과 자유, 요즘 막 계속 자유라는 얘기, 뭐 응? 디씨에서도 막 응? 인권 얘기가 나옵다마는 신의, 정의, 평화, 희락의 정치. 정말로 인권을 존중해. 한 영혼의 생명의 가치가 천하보다 귀한 것. 이거 전부 인권설 아니에요?
아멘.
그래서 이런 은혜가 함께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에, 결론. 어느 날 달라스에서 우리 이면수 목사님이라고 북한에 가서 고생 많이 하다 온 분이 집회를 온다고 해서 역부로 찾아갔어요. 이분이 그 간증이에요. 그냥 간증을 쭉 하는데 지금까지 내가 해온 일은 들포도였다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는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극상품 포도 열매를 맺자.
극상품 포도 열매를 맺자.
근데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는 극상품 포도라는 게 이퀄 복음으로 민족이 통일되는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장로님, 그런 정치인 되기를 바라겠어요. 극상품 포도, 이것은 복음으로 민족이 통일. 제가 신학교 갔을 때 난 나 같은 사람이 신학교 가면 목사 욕먹일 것 같아서 안 가려고 한 건데 어차피 붙잡혀서 강권적으로 간대요. 그래 덩치 큰 사람 뒤에 서가지고 숨어가지고 <laughs> 이러건데 이종서 학장님이 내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I chose you. 내가 너를 택하여 appoint you 세웠나니. 할렐루야.
아멘.
그 콜링 한마디가 내가 너를 불렀다는 거예요. 얼마나 힘이 드는지. 그 부름 앞에 사십육 년의 목회 일정을 마치고 이제 은퇴한 지 한 육십 년 됐습니다만은 한 길로 한 길로 들포도만 맺다가 근데 마지막 이제 어디다가 생명을, 그게 사명 아니에요? 내 생명을 바쳐도 아깝지 않은 그곳이 사명을 발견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극상품 포도 이퀄 복음으로 이 민족의 통일돼서 세계 복음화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정치 풍토를 만드는 우리 장로님, 앞으로 하나님이 다시 기회를 허락해서 한다면 그런 축복을 드리고 싶고요.
아멘.
여러분들 같은 기도의 동지로 이 나라를 살리고 세계 복음화에 기여할 수 있는 민족이 되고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부족한 종이 중언부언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 꼭 필요한 이 시간에 말씀이 있다면 우리의 신비의 세계 꼭 꽃이 피고 열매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